줄 알았어. 농어 살아?
농어가 기수역에 올라와.
진짜?
자, 농어, 농어인지 배스인지 숭어인지 잉어인지 지금 한 마리 찾았습니다. 어씨, 배스, 배스 아니면 농어인데. 배스 같다. 배스, 배스, 배스. 오, 배스, 배스. 배스, 배스. 배스. 오자 배스, 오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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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우! 오자 배스, 오자 배스! 우씨!
어디 들어가야 되노?
우와! 우와!
오.
우와! 우와!
짱 아니다.
우와! 우와! 우와!
패스 맞나?
맞아, 맞아. 우와! 씨.
오.
오자, 오자! 육자가! 우와! 20, 45, 오자, 오자! 오자 배스! 남강에서 떠내려왔는가 보다. 우와! 이야! 야, 우리 카메라 찍었지?
다시 가면 다시 이제.
어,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와.
어떻게 가져가야 되노?
응?
끄다가 둘게 그거 카메라 내가 줄게.
잠깐만, 잘래. 자.
오자 배스를 끌고 가는 저 당당한 뒷모습을 보아라.
카메라 찍고 있나? 나 거꾸로 돌렸는데 뭘 씨.
<laughs> 이쪽이야. 이쪽이야.
야, 자기를 찍으면서 뭐라 맺고 있어.
오자 배스를 끌고 가는 당당한 뒷모습을 보아라.
야, 족대 잘 갖고 왔네. 어?
근데 진짜 싸움을 걸리는데.
어?
우와.
<laughs>
이게 치기네.
우와, 너무 아니지?
아니다,
우와, 씨. 어차피 유해 어종이라서 우리가 잡아내삐야 되는데. 오, 씨. 우와, 깜짝이야.
이거 지느러미 다친 거 봐라. 얘네.
수문에 내려오다 걸거적거리는 값어.
아, 저 위에서 내려올 수도 있지.
아니다, 아니다. 저 위쪽엔 없어.
새끼들도 많더라.
오, 씨, 조금만 손을 놓으면은요, 놓치겠다, 야.
이거 새끼들도 많더라, 이거.
어?
새끼들도 많더라, 이거.
씨, 감성돔이 이만하면은, 씨, 진짜. <laughs> 어? 우와. 와. 들어가겠다. 응! 깜짝이야.
주먹 들어간다, 주먹.
응. 이러니, 씨. 와. 아, 아야, 아야. 너 넣을까?
아, 안 된다. 부러진다.
어?
부러진다. 힘이 없어서.
뭐 다 찼나? 아이고, 안 되겠네. 아, 손이 아픈데 잡고 있으려니까.
쪽대 다시 넣어라.
아, 쪽대가 작아가지고.
쪽대 넣어갖고 뚫뚫 말아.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찢어진다, 찢어진다.
됐자. 아, 손이야. 우와. 난 농은 줄 알았네. <laughs>
돌 밑에 그대로 있던 모양이네.
아니, 돌밖에 여기 가만히 있더라고, 다치 넘게. 이야, 이런 걸 낚시로 잡으면 씨, 어떡하노? 그죠?
여기까지 올라온 거 좋다.
이야.
나 아무래도 이래 되면 바닷가에 들어가면 못 살까 아이가.
민물, 개 물을 내릴 때, 그때는 민물 아이가.
아무래도 여기 바닷가인데 들어오면
아니, 그때 내려오는 물이 엄청 많기 때문에, 초당 4,000톤씩 뽑아내기 때문에, 이 만 일대가 전체 다 민물이 되는 거지. 우와.
그랬어요. 먹을 수 있어요?
한번 잡아봐.
먹을.
사진 한번 찍어봐.
아, 손 아프다 저 잡으면.
어?
옛날에 내가 작은 것도 잡아보니까 이거 잡으니까 손이 아프더라고.
자, 정미 한번 잡아봐. 찍어봐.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먹을 수 있네, 근데. <laughs>
아니, 그거, 으이씨.
헌터팡 못 시키더라고.
그거 하면 되는데. 뭐고? 생선가스.
빨리 고양이나 자요. 이 집에 꼬마 집 고양이 주면 되겠네.
고양이도 안 먹는다, 이거. 이 비린내가 심해가.
<laughs>
민물고기는 고양이도 안 먹어. 카메라는 어디로 보고 있노?
보고 있다. 잘 보고 잘 찍힌다.
진짜.
나 이제 벗어.
와.
얼마나 많이 먹고나 진짜 그만하면
그러니까 몇 년
야.
얼마나 뭐야 이만 커지겠노.
산이고?
야, 진짜, 씨.
30년 산 아이가. <laughs>
감성돔 이만한 거 잡아봤으면 얼마나 기분 좋겠노. 그죠?
오늘 콘텐츠 하나 뽑았네. <laughs> 소스 몇 개 나오겠네.
이야. 보내줘비까?
죽여야지.
나는 잡았어. 저 불에 떠지겠다.
고양이 먹기 죽어야지. 그래. 이 새끼 나면 안 된대 지금. 자연 생태계 외래종 아이가 이러는 거.
이야, 이렇게까지 큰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살주면 안 된다.
더 큰다 메다 그걸 맞지 않나 메다로?
이야. 몰라, 60 넘, 60 몇 센치는 들어봤는데, 70대는 못 들어봤는데. 진짜 크지? 야.
응. 빵이 크네, 빵이.
아이, 놓칠라. 아이, 비린내. 아이, 비린내.
이거 올려놔요.
응?
그 숯불에 던져놔. 줄게.
입이 이렇게 크다, 입이.
버리면은 또 시비 건다, 버린다고.
그럼 버려야지.
아니, 원래 버리면은 그게 이제, 그게 되는 모양이더라고. 이제, 그, 음식물 쓰레기 폐기인가 뭐, 하여튼, 뭐, 조금.
에이, 강에 놔두면은 수달이 물고 가든지 누가 먹는다.
아,
요 옆에 지금 그 개가 많거든. 개도 올라가서 먹든지. 자, 콘텐츠는 여기서 고맙다, 베스야. 내가 평생 만나보지 못할 놈인데 내가 루어 낚시를 하는 것도 아니고. 와, 버린다.
뭐야?
먹는 거 그냥 말라봐라.
자, 이거, 어?
아, 그렇지. 콘텐츠 그걸 위해서 배랑 갈라야지.
칼을 안 갖고 왔다, 이거.
<laughs> 그래. 살려주는 거 척 하면서 그냥 버려요. <laughs>
살려주면 요거도 먹는다, 이거는.
그러니까 살려줄, 아니, 그거 뭐, 그냥 그런 거 올리지 마, 그냥. 끝, 끝. <laughs> 잡은 것까지 끝.
아씨, 작은 고기는 요 뜯어비면은 뜯기는데, 이 뜯어갖고 배 쫙 갈리면 되는데, 이거는 원체 두꺼워서.
안 되겠다, 그냥.
근데 지금 얘가 며칠째 못 먹을걸. 그자?
그럴 힘이 없다. 죽은 거야, 벌써. 벌써.
또, 씨, 혹시 또 이 배 안에 또 알 있는가, 이거? 우!
와, 머리가 진짜, 와.
버리자. 자, 버립니다.
원래 그 버리면 안 된다더라. 또 그거 시비 건다 버렸다고. 그거는 올리지 마라.
하나, 둘, 셋! 뛰갖고 또 살아오는 거 알겠지? <laughs> 아니, 팔짝팔짝 뛰갖고.
세 번만 뛰면 되겠는데, 너무 커서. <laughs> 한 번, 두 번, 세 번. 철수?
뛴다.
가면서, 어이씨, 이러니, 씨.
어? 예.
어, 걸렸다, 저. <laughs> 우와, 씨.
어허, 씨.
그래도 그거 걸려서 나, 씨, 내 발에 걸려서 큰일 날 뻔했다, 씨.
이 그 신발 그 작년에 신었던 거 이거.
아니, 내, 씨, 이거, 우리 동네 애씨 백화점에서 2만 원 주고 샀다, 씨. 센 다리 없어서.
우와, 어찌 내리고 이제 돈 주고 사노.
그러니까, 씨. 큰 마음 먹고 샀다.
<laughs>
왜? 정비 추스나?
어,
<laughs>
공장 가면 많다 이가.
자, 아까 전에 던져 내삐던 배스. 우와, 씨. 수달 한 마리 물고 가면은 막 완전 잔치하겠다. 이 내 신발 사이즈보다 훨씬 크지? 와, 내 신발보다 더 크다. 죽었다. 이.